안녕하세요. 진심주 대표 진심이 오늘은 솔순청을 만들어 볼게요. 일. 솔순이란? 솔순 소나무순은 소나무에서 봄에 새로 돋는 연한 잎입니다. 보통 사에서 오월경 솔잎보다 부드럽고 연한 갈색빛을 띤 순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답니다. 이. 채취 시기. 보통 사월 중순에서 유월 초까지 채취를 합니다. 지역에 편차가 생길 수가 있으므로 적당한 시기에 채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취할 때 장갑을 끼시고 손으로 꺾거나 가위로 자르되 한 가지에 한 두 개만 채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준비물. 솔순은 벌레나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한 후 수분을 빼줍니다. 설탕과 올리고당을 준비합니다. 유리병은 증기로 소독한 후 준비해줍니다. 장갑과 가위를 소독합니다. 사. 솔순청 만드는 방법. 재료 비율을 알아볼게요. 솔순과 설탕 그리고 올리고당의 비율은 일 대 일이며 솔순의 무게 기준으로 준비하되 올리고당이 설탕보다 많아야 합니다. 올리고당을 쓰는 이유는 발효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랍니다. 예를 들어서 솔순 일 킬로그램이면 설탕과 올리고당 일 킬로그램을 사용합니다. 만드는 순서를 알아볼게요. 일. 세척된 솔순. 이. 유리병은 끓는 물에 살균 후 자연 건조. 삼. 병에 솔순과 설탕 및 올리고당을 번갈아 층층이 넣은 맨 위는 설탕으로 덮어줍니다. 사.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서 삼 개월 이상 숙성해줍니다. 오. 매주 일, 이 회 뚜껑을 열어줘야 합니다. 이유는 방출가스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랍니다. 주의할 점. 일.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항아리에 담습니다. 이. 직사광선이 있는 곳에는 피해야 합니다. 삼. 뚜껑을 열지 않고 두면 내부 발효가스가 생성되어 폭발의 위험성이 있으므로 절대로 밀폐하지 말아야 합니다. 장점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장점. 항산화 효과 플라보노이드 함유. 피로 회복 및 기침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을 증진시켜줍니다. 고혈압 당뇨에 도움을 주며 향긋하고 개운한 소나무 향이 마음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활용법. 물에 타서 차처럼 마시면 좋습니다. 요리 시 조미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감기 기운 있을 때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 팁을 드릴게요. 솔순청은 자연의 기운을 그대로 담은 향기로운 약선 발효액이에요. 직접 만든 솔순청은 시판 제품보다 풍미가 좋고 성분도 건강하게 느껴지죠. 다만 위생과 발효 관리를 꼼꼼히 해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저를 더욱 분발하게 한답니다.